시중은행에서 대출받는 거? 아, 조금 달라요. 이게 예를 들어 똑같은 우리은행이라고 해도 잠실 지점이 있고 방이동 지점이 있어요. 근데 잠실 지점에서는 그 아파트 담보대출은 하지만 경락자금 대출을 안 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똑같은 그 우리은행이지만 지점에 따라서 담보대출, 그러니까 경락자금 대출을 해주는 데가 있고 안 해주는 데가 있어요. 근데 모집인들 같은 경우는 전국구 단위로 해서 이분들이 그 대출을 실행하시는 분들이다 보니까 어느 지점에서는 대출이 일어나고 어떤 지점에서는 대출이 안 해주고, 그 다음에 어떤 지점에서는 특판 상품이 있고, 특판 상품이라는 얘기는 그 달에 좀 금리가 낮게끔 대출해주는 상품들이 있거든요. 그러면 그런 것들을 세세하게 다 알고 계시는 분들이 대출 모집인들이에요. 오히려 그분들한테 대출을 의뢰하시는 게 더 나아요. 낙찰을 받고, 보통의 일반 사람들은 낙찰을 받고 내가 대출을 알아봐야지, 오케이. 그럼 일예로 제가 국민은행의 브이브이아이피인데 거기에서 제가 아파트를 낙찰을 받았어요. 그 낙찰 받은 걸 갖고 국민은행 그 예를 들어 방이동 지점이나 이런 데 가서 그러면 대출이 나오겠냐, 실행이 되겠냐 물어보면 실행이 안 된다고 얘기해요. 근데 오히려 모집인들 같은 경우는 제가 낙찰받고 나오면 제 이름하고 그 다음에 낙찰 사건, 경매 사건 번호하고 이런 거 다 가르쳐 드리거든요. 그러면 한 삼십 분 내에 고정금리, 변동금리, 최대 max로 풀로 뺄 수 있는 대출 가능 금액, 그 다음에 중도상환 해지 수수료 있는 거, 없는 거 이렇게 해서 다 구별해서 이게 거의 list up 해가지고 저한테 문자로 오거든요. 그러면 그 중에서 선택해서 내 입맛에 맞는 가장 합당한 그런 것을 제가 선택해서 대출 실행을 하면 돼요. 일반인들은 낙찰을 받고 대출을 알아보려고 하지만 그렇게 가면 틀려요. 잘못된 거야. 낙찰받기 전에 내가 이 물건에 얼마로 해서 내가 낙찰받으려고 한다. 그러니 대출 가능 금액, 대출 실행할 수 있는 금액이 얼마냐라고 먼저 실행 가능 금액을 묻고 입찰 참여하는 게 이게 순서예요. 이제 서울 같은 경우는 지점이 다 이렇게 밀집되어 있잖아요. 근데 지방 같은 경우는 군소도시에 뭐 신협이나 농협이나 이런 데는 그 자체 내에서 사업을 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서울 쪽에 있는 대기업의 이런 은행, 금융권한테는 밀리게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경락자금 대출을 그쪽에서도 많이 실행을 해주죠. 오히려 그쪽에서 실행하는 게 훨씬 더 수월하기도 해요. 그리고 금리 자체도 그닥 높지도 않고. 그분들은 수수료를 은행에서 받는 거예요. 은행에서. 정확히 따지면 그 은행에서 담보대출을 해줄 때 같이 연계되어 있는 법무사 있잖아요. 예, 법무사 수수료에서 일부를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경락자금 대출 받는 낙찰자 입장에서는 그분들한테 어떤 내가 피해를 받거나 하는 일은 없어요.
이게 이제 대출 규제, 이 현 정부 들어 열일곱 번의 그 부동산 정책을 발표하면서 조정지역과 비조정지역으로 나눠져요. 물론 이제 서울은 투기지역, 투기과열지구, 청약조정 대상지역 이렇게 나눠지는데, 그냥 서울과 서울, 인천, 경기 이런 쪽으로 해서 그냥 분리해서 설명을 하자면, 조정지역 같은 경우는 엘티브이가 기본적으로 오십 퍼센트, 디티아이 사십 퍼센트, 비조정지역은 엘티브이 칠십, 디티아이 육십이에요. 근데 내가 조정지역 내에서 예를 들어 주택을 하나 갖고 있는데 뭐 어떤 이유 때문에 주택을 하나 더 사야 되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처분 조건을 달게 되면 대출이 나가요. 대출이 실행이 됩니다. 그런데 일 가구 이 주택 이상이 뭐 대출을 조정지역 내에서 받겠다라고 하면 거의 불가능해요. 안 나와요. 근데 비조정지역으로 넘어가면 대출 규제가 조금 느슨하거든요. 엘티브이 같은 경우는 칠십 퍼센트, 디티아이가 육십 퍼센트예요. 근데 얘를 내가 법인으로 낙찰받을 수도 있잖아요. 혹은 법인으로 일반 물건을 내가 살 수도 있잖아요. 그런 경우는 십 퍼센트가 더 추가로 해서 대출이 나와요. 근데 여기서 내가 조금 더 받겠다 그러면 신탁을 하시면 돼. 신탁사로 소유권을 넘기고 신탁사로부터 수익권 증서를 받아서 그걸 갖고 금융권에서 대출을 받는 거예요. 그럼 신탁으로 가게 되면 방빼기를 안 해요. 서울 같은 경우는 약 삼천칠백만 원이거든. 그러면 그 방빼기를 안 하니까 그만큼 대출 가능 금액, 실행 금액이 훨씬 더 커지는 거죠. 그리고 낙찰을 받을 때 이 대출을 실행할 때 중도상환 해지 수수료가 있는 것과 없는 것 이렇게 나눠지거든요. 중도상환 해지 수수료가 있다라고 얘기하는 건 보통 일에서 일 점 오 퍼센트의 수수료거든요. 근데 이것도 일로 따져요. 일로 따지고 내가 이걸 단타 매매할 거다 그러면 중도상환 해지 수수료가 없거나 있어도 한 영 점 오 퍼센트 이하 요 정도가 실행되는 거. 그러면 내가 빨리 팔았을 때도 중도상환 해지 수수료를 많이 안 내겠죠. 그러면 중도상환 해지 수수료가 없다는 얘기는 초기 금리가 조금 높아질 수 있어요. 뭐 내가 단타 매매로 갈 것이다 그러면 굳이 뭐 금리 낮은 걸 선택할 필요는 없죠. 빨리 처분하고 끝날 거니까.